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도행전 십칠 장에 나타난 바울의 설교를 중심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전도 여행을 떠난 사도 바울이 아테네에 입성하여 그리스 철학의 양대 산맥이라고 할 수 있는 에피쿠로스 학파와 스토아 학파의 철학자들과 논쟁도 벌이고 당시 토론의 중심지였던 아레오바고 광장에서 설교를 했답니다. 이십이에서 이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바울이 아레오바고 법정 가운데 서서 이렇게 말하였다. 아테네 시민 여러분, 내가 보기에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종교심이 많습니다. 내가 다니면서 여러분이 예배하는 대상들을 살펴보는 가운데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제단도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여러분이 알지 못하고 예배하는 그 대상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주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땅의 주님이심으로 사람의 손으로 지은 신전에 거하지 않으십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무슨 부족한 것이라도 있어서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모든 사람에게 생명과 호흡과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셔서 온 땅 위에 살게 하셨으며 그들이 살 시기와 거주할 지역의 경계를 정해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하신 것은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찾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더듬어 찾기만 하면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떨어져 계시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시인 가운데 어떤 이들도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이다 하고 말한 바와 같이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살고 움직이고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신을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가 새겨서 만든 것과 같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직 사도 바울의 설교가 끝난 건 아닙니다. 제가 본문이 말하는 바울의 설교 내용을 다 소개하지 않고 여기서 끄는 것은 여기까지의 설교와 다음부터의 설교 내용에 대한 그리스 변론가들의 반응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이어지는 삼십에서 삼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지했던 시대에는 눈 감아 주셨지만 이제는 어디에서나 모든 사람에게 회개하라고 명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세계를 정의로 심판하실 날을 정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가 정하신 사람을 내세워서 심판하실 터인데 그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심으로 모든 사람에게 확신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야말로 기독교 복음의 핵심인데 그리스 변론가들의 반응은 둘로 갈렸다고 본문은 말합니다. 삼십이에서 삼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죽은 사람들의 부활에 대해서 들었을 때 더러는 비웃었으나 더러는 이 일에 관해서 당신의 말을 다시 듣고 싶소 하고 말하였다. 이렇게 바울은 그들을 떠났다. 그러나 몇몇 사람은 바울 편에 가담하여 신자가 되었다. 그 가운데는 아레오바고 법정의 판사인 디오누시오도 있었고 다말이라는 부인도 있었고 그 밖에 다른 사람들도 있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의 기록을 보면 베드로는 한 번의 설교로 삼천 명의 신자를 얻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단지 몇몇 사람만을 신자로 얻었다고 본문은 말합니다. 바울의 설교 능력이 베드로보다 훨씬 부족했던 것일까요? 실제로 바울이 글을 쓰는 능력은 탁월했지만 언변은 그리 화려하지 못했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바울 자신도 고린도 후서에서 내가 말에는 능하지 못할는지 모르지만 지식에는 그렇지 않다고 변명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도 베드로가 한 번의 설교로 삼천 명의 신자를 얻었다는 기록에 비해 사도 바울이 겨우 신자 몇 명을 얻었다는 본문이 기록은 여러 면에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문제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도행전에 나오는 설교들은 실제로 베드로나 바울, 바나바 등이 했던 설교가 아니라 대부분은 사도행전 저자의 설교로 보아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본문이 설교 역시 기록된 그대로 바울의 설교가 아니라 사도행전 저자의 기획과 편집으로 보아야 하지만 실제로 바울이 아테네 광장에서 설교했을 가능성과 그 설교의 내용이 일부 전승되어 사도행전의 저자가 최종적으로 편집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베드로가 삼천 명의 신자를 얻었다는 사도행전의 기록을 곧이곧대로 믿는 현대신학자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설교를 통해서 얻은 신자는 겨우 몇몇에 불과했다고 본문은 말합니다. 실제로 바울이 아테네 광장에서 설교했다면 그 정도 반응을 얻었을 것으로 보는 것이 타당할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도 이 본문이 바울이 실제로 했던 설교를 기반으로 하고 있을 가능성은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제가 이 본문을 바울이 했던 설교를 기반으로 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날 현대 신학자들 가운데는 열두 제자의 실존은 물론이고 예수님의 실존까지도 의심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실존을 의심하는 현대신학자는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바울의 설교가 어떤 형태로든 후대에 전해졌을 가능성은 충분히 존재합니다. 게다가 본문에서 바울이 설교할 때의 청중은 당시 세계에서 최고의 지성인들이 모인 아테네였습니다. 아테네의 아고라는 광장이라는 뜻을 가진 말입니다. 당시 내로라하는 철학자들이 모여서 어떤 주제를 가지고 토론하는 장소였습니다. 그곳에서 바울이 설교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반부까지 이어지는 바울의 설교는 그리스 철학자들의 신념과 대체로 일치하는 내용으로 흘러갔고 별다른 거부감 없이 토론에 참석한 사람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그리스 신화가 말하는 종교로서의 다신교는 민간에서는 서민들의 삶과 함께한 종교였지만 철학자들에게는 비웃음의 대상이 될 뿐이었습니다. 비윤리적인 짓을 일삼는 제우스가 최고신으로 존경받는 그리스 민간신앙으로서의 올림푸스의 신들은 어리석은 사람들이 만들어낸 우상일 뿐이라는 생각이 그리스 철학자들 사이에 이미 충분히 공감된 문제였기에 사도 바울의 설교는 받아들일 만한 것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 철학을 충분히 알고 있었고 그들이 공감할 수 있는 방식으로 설교해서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낸 것입니다. 하지만 다음부터 전개되는 내용에 대해서는 그리스 변론가들의 반응이 달라집니다. 죽은 사람이 살아났다는 얘기는 그리스 신화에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디오니소스도 삼 일 만에 부활했습니다. 그리스 민간신앙을 경멸하는 아테네의 지성인들에게 그런 얘기는 헛소리에 불과한 것으로 여겨졌을 것입니다. 이런 신화적 신앙이 미국의 남부 지역과 우리나라, 그리고 제삼 세계에서 여전히 세력을 얻고 있지만 개신교의 본산지인 유럽에서는 소멸의 길을 걷는 것과 유사합니다. 이십일 세기에도 여전히 신화를 사실로 믿는 사람들과 과학과 합리로 성서를 이해하는 사람들의 차이를 아이러니컬하게도 사도행전 열일곱 장의 이 본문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